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렇지. 찬송가 337장 우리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찬양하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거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오늘 함께 나눈 말씀 우리 역대하 32장입니다. 역대하 32장 우리 16절부터 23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6절부터 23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합니다. 역대하 32장입니다. 구약성경 701면에 있습니다. 역대하 32장 16절로 23절까지의 말씀 함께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16절 읽겠습니다. 산헤립의 신하들도 더욱 여호와 하나님과 그의 종 히스기야를 비방하였으며 산헤립이 또 편지를 써 보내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욕하고 비방하여 이르기를 모든 나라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한 것 같이 히스기야의 신들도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지 못하리라 하고, 산헤립의 신하가 유다 방언으로 크게 소리질러 예루살렘 성 위에 있는 백성을 놀라게 하고 괴롭게 하여 그 성을 점령하려 하였는데 그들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의 신들을 비방하듯 하였더라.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심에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을 의뢰하라, 하나님을 의뢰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히스기야가 성전과 또 예배와 유월절을 정화하고 개혁하는 그의 모든 개혁을 완수한 후에 이루어지는 그러한 일들을 다룬 장입니다. 우리 32장을 보니까 이 히스기야가 이 모든 개혁을 완수한 후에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가, 우리 한번 1절 말씀, 32장 1절 말씀을 찾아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2장 1절입니다. 시작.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이 모든 일을 아주 충성스럽게 완수했습니다. 이 모든 일이 무엇입니까? 부패했던 성전과 예배를 개혁하고 깨끗하게 만드는 일들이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좋은, 아주 선한 그러한 일들을 행한 것이죠. 근데 그러한 일들을 완수한 후에, 직후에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앗수르의 왕인 산헤립이 유다를 침공하여 옵니다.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나라입니다. 아주 강력한 군대를 가진 나라고요. 당시 앗수르는 아주 공포 정책을 펼쳤기 때문에 자신들이 점령한 나라를 아주 혹독하게 대하는 그러한 제국이었습니다. 이 앗수르가 쳐들어왔고 이 유다는 앗수르 앞에서는 아주 작은 그러한 나라였을 뿐입니다. 실제로 이 산헤립은 유다를 침공해서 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46개를 점령을 하였고요. 또 예루살렘을 포위하였습니다. 마치 풍전등화의 상황과 같은 그러한 상황에 놓인 것이 바로 유다 왕국의 상황이었습니다. 참 이상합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하나님만을 예배하기 위해서 성전을 정화하고 예배를 개혁해 나갔는데 그에게 벌어지는 일은, 그 결과는 이 앗수르라는 제국 앞에서 아주 큰 위협을 받고 있는, 그리고 많은 성들을 잃게 되는 그러한 결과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아주 중요한 요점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하고 우리가 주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주님을 더욱더 잘 믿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우리가 열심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생기는 일은 항상 우리에게 아주 편안하고 좋은 일들만 생기지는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히스기야도 그랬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서 아주 정직하게 하나님만을 섬기기 위해서 옳은 일을 행했지만 그의 인생 앞에 아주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유다 왕국이 마치 금방이라도 멸망당할 것 같은 그러한 상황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아주 좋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건강할 때 아주 좋은 일, 편안한 일만 생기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상황은 언제나 좋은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려운 힘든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히스기야가 어떻게 반응하였는가에 우리는 초점을 맞춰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좋은 믿음의 상태를 갖고 있다가 이 위기와 아주 힘든 일을 만났을 때에 그 믿음이 아주 휘발되어 버리고 사라져 버리고 절망 가운데 빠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위기를 만났을 때, 어려움을 만났을 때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어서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크신 권능을 경험하게 되는, 오히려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바로 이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히스기야의 반응이 어땠는가, 우리 7절과 8절 말씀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우리 32장 7절과 8절 말씀을 찾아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을 우리 성도님들 읽어주시고 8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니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아멘. 히스기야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백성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기 시작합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왜냐하면 그들 뒤에 있는 앗수르 왕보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훨씬 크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뒤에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 없고 겁내할 필요가 없다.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큰 고난 앞에서, 큰 어려움 앞에서 히스기야는 불평하고 불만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했는데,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했는데 이 위기가 생기면, 아, 왜 나한테 이러한 일이 생깁니까? 내가 이렇게 열심을 다했는데, 내가 이렇게 좋은 일을 했는데 왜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위기를 주시고 시련을 주십니까? 라고 불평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히스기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의뢰했습니다. 우리 뒤에는 하나님이 계신다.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믿음으로 선포하고 있었습니다. 산헤립은 이 군대를 거느리고, 큰 군대를 거느리고 이 예루살렘을 포위하면서 이 히스기야와 여호와 하나님을 비방하기 시작합니다. 뭐라고 비방을 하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가 애워싸여놓고 너희가 무엇을 의뢰하고 있는가? 이 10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이 산당들과 제단들을 다 제거하였는데 이 세상에 어떤 신들이 내 손에서 구원해낼 수 있었느냐? 여호와 하나님 너희의 신도 마찬가지다. 너희의 여호와 하나님도 내 손에서 너희를 구원해낼 수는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조롱하고 비방합니다. 지금 히스기야가 행했던 이 산당을 제거하고 종교를 개혁했던, 성전을 개혁했던 그의 행위들이 쓸모가 없는 행위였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앗수르의 왕의 힘이 다른 모든 신들의 힘보다, 심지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힘보다도 더 강하기 때문에 너희가 한 일들은 다 헛된 것이다 라고 지금 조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이제 이 산헤립의 부하들까지도 하나님과 히스기야를 조롱을 합니다. 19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의 신들을 비방하듯 하였더라. 유다 사람들의 말로 크게 소리 지르면서, 이 산헤립의 부하가 유다의 방언으로 소리를 지르면서 하나님을 비방하기 시작합니다. 너무나도 치욕스러운 상황이죠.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잘 섬기기 위해서 노력했는데 결과가 이건가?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실망감이 찾아오고 패배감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자포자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그렇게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20절 말씀과 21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 텐데요. 우리 20절 말씀 성도님들 큰 소리로 읽어주시고 제가 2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아멘. 이 히스기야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사야 선지자와 함께 하나님께 큰 소리로 부르짖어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저 앗수르의 손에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큰 소리로 부르짖어 기도를 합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앗수르의 큰 용사들을 다 멸하십니다. 이 열왕기서를 보면요, 이 앗수르의 군대가 18만 5천이었다라고 합니다. 18만 5천의 군대가 넘어지는 그러한 결과가 만들어집니다. 근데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산헤립이, 이 앗수르의 왕이 고국으로 돌아가서 자신들의 이 부하들, 자신들의 자녀들, 이 반란이 일어나서요, 그 손에 죽임을 당하게 되는 그러한 아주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조롱하였던 이 앗수르의 왕이 아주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만을 의뢰하고 하나님만을 붙들었던 히스기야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23절 말씀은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아멘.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한 왕으로 히스기야가 세워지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살아갈 때에도 우리 가운데에는 어려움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 어려움이 찾아왔다, 이것에 우리가 매몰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간다면 그 상황 속에서 더욱더 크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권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제가 어떤 상황 속에서 어려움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의뢰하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하는 인생이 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알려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세상 살아갈 때에 어려움이 있고 아주 힘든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아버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 성도들 가운데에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분들, 이 어려움 가운데 계신 우리 성도님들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크신 권능을 경험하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 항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우리의 인생이 마칠 때까지도 하나님의 크신 권능의 팔을 붙드는 우리 모든 인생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금요일입니다. 우리 항상 매주 기도하는 제목 이웃을 사랑하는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앞으로 11월 1일에 있는 임직식과 16일에 있는 홈커밍 데이, 우리 40주년을 기념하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